현재 일본에서 매우 충격적인 내륙형 지진이 새롭게 발생하기 시작하며 일본의 핵심 도시인 오사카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피해를 비롯한 일본인들이 극도로 우려하는 후지산 또한 지금까지 전혀 나타나지 않던 화산성 지진마저 발생하며 일본 정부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만 것입니다. 상황이 더욱 심각한 이유에는 그동안 후쿠시마현 앞바다를 진원으로 하는 지진이 계속해서 발생했지만 그런데 삼월부터 내륙형 지진이 발달하더니 이제는 지진이 거의 발생하지 않던 오사카와 도쿄까지 지진이 발생함에 따라 더 이상 일본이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계속된 여진으로 일본 전역의 지반층들의 경계가 무너져 있어 노후된 도로나 건물들이 작은 흔들림에도 균열이 생기거나 무너지는 사고가 끊임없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매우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일본 주민들이 지진의 여파로 공포에 떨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동일본 대지진의 전조 증상이 아니라며 은폐 의혹마저 드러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후지산마저 화산성 지진의 피해가 발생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결국 우려하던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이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일본 관광산업의 대표지인 오사카 도심 한복판에서는 최대 진도 사와 오강을 넘나드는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다음날 일본 기상청의 긴급 발표에 따르면 이십오일 저녁부터 이십육일 점심까지 크고 작은 지진이 계속해서 발생해 오사카와 교토부의 주요 시설물들을 대거 파괴하며 또한 벌채 작업을 위해 대기 중인 크레인이 쓰러지는 것은 물론 크레인차가 변압기를 건드리는 사고로 약 오만 가구의 정전 발생과 더불어 많은 지역의 주택들을 완전히 붕괴시키는 사고마저 발생했던 것입니다. 현장 상황을 속보로 전한 일본 매체에 따르면 현재 오사카부 교노시 중심부의 군발형 지진이 관측됐다. 다음 날까지 이어진 지진 피해로 대형 크레인이 힘없이 쓰러지며 주변 일대를 쑥대밭을 만든 모습이다. 심지어는 크레인이 쓰러지는 사고로 낙하 피해를 입은 직원 네 명 또한 중상에 의해 긴급히 대학 병원으로 후송된 상황이다. 문제는 오사카부 교노시의 전력을 공급하는 시설을 건드리는 바람에 이 사고로 약 오만여 가구가 전기 공급이 완전히 끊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사카 전력은 현재 엔지니어들이 집단 감염 사례로 인해 직원이 턱없이 부족해 수리가 지연되고 있다는 속보를 전했습니다. 정전으로 피해를 입은 주민에 따르면 지자체의 전기가 끊겨 생활을 못한다 제보했더니 몇 시간 안에 시설물을 고치겠다고 말하였다. 그런데 다음 날이 되어서도 일부 지역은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어 주민들이 분노했더니 뒤늦게 인력이 모자라 당장의 수리가 어렵다는 황당한 해명을 했던 것입니다. 이에 많은 일본 네티즌들이 분노하자 교노시 전력시설을 책임지는 팀장에 따르면 현재 대규모 감염 사례가 발생해 수리가 지연되고 있다. 현재 많은 전봇대를 수리하기엔 불가능에 가깝다라며 엔지니어들이 격리 해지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달라는 정신나간 발표마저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황당한 사실은 도심 한복판에 쓰러진 대형 크레인을 신속히 치워야 할 판국에 현재 엔화 폭락과 더불어 오사카의 경제 침체로 인해 오사카 지자체는 해당 크레인을 일으켜 세울 중장비가 없다는 이해 못할 발표마저 전하며 주민들이 빠른 복구를 원한다면 세금을 걷어야만 진행이 가능하다는 황당한 망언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사카 지자체 소속의 재난팀에 따르면 올해 계속된 내륙형 지진으로 인해 오사카에 엄청난 피해를 안겨주고 있다. 지난 삼월에 신칸센이 지진에 의해 탈선되는 사고로 엄청난 예산을 들여 보수 공사를 끝마친 가운데 이번에는 주요 시설물들까지 재산 피해마저 발생해 오사카에 치명상을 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더욱이 삼십 톤 가까이 되는 대형 크레인을 일으켜 세울 중장비 또한 보유하지 않아 언제 복구 작업을 마무리할지 자기네들도 모르겠다라는 황당한 발표를 전하며 전면 포기 선언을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날 이십오일 일본 후지산과 매우 밀접한 도쿄도 오메시에서도 화산성 지진에 의해 기괴할 정도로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장 상황을 전한 일본 언론사에 따르면 오사카를 시작으로 발생한 군발형 지진이 후지산마저 충격을 가해 도쿄가 심각한 피해를 입은 상황이다. 지진이 발생했을 당시 도쿄 신칸센이 지났을 때 엄청난 흔들림이 카메라에 담겼다. 이윽고 후지산과 밀접한 오메시에서 변압기가 지진의 충격으로 순식간에 화재가 발생하는 일마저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화재가 발생한 지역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무사시노시에서 도로가 함몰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최초로 신고한 주민에 의하면 이 미터에 달하는 구멍이 발생했다라며 관할 경찰대의 제보가 속출했던 것입니다. 도쿄 경찰대는 처음에는 이 미터밖에 안 되는 제보에 별거 아니라 생각했지만 깊이가 무려 이십 미터에 달할 정도로 깊은 모습이라 말했습니다. 반나절 만에 함몰된 도로를 메꾸는 데 성공했지만 주민들은 하나같이 후지산 화산성 지진에 의해 발생한 사고라며 공포에 떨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더욱 경악스러운 사실은 잇따른 지진에 많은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십 년 전 동일본 대지진보다 강한 지진이 향후 이 년 안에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폭탄 발표를 전했던 것입니다. 오사카대 지질학 연구팀인 마스다 교수에 따르면 현재 일본 혼슈 남쪽에 있는 해곡으로 흔히 난카이 트로프라고 불리는 지역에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올 이월부터 사월까지 도쿄를 비롯한 오사카까지 연속적인 지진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으며 일본 정부가 수도권과 핵심 지역에 내진 설계를 마쳤다며 말했지만 정부의 말과는 다르게 진도 사의 지진에도 손쉽게 시설물들이 무너지고 있다. 이미 규슈반도 동쪽, 즉 미야자키현 동쪽에 있는 휴가나다 해구에서도 수십 년 주기로 규모 칠 급 이상의 지진이 일어나고 있으며 또한 내륙형 지진마저 오사카와 수도권에 발생한다는 것은 대륙판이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다. 이를 뒷받침하는 게 해상보안청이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남해 트로프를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트로프 주변에서 해저에 큰 움직임이 관측되고 예상보다 큰 변형을 관측했으며 심지어 고치현 앞바다에서는 오 점 오 센티미터의 지각 변동이 확인되어 사실상 대지진이 초읽기에 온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이다. 따라서 일본 정부가 신속히 지진 대비를 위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한다라며 지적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 정부가 대지진의 전조 증상을 알고 있음에도 많은 일본인들이 일본 열도를 떠날지도 모른다는 우려에 계속해서 방관하고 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 많은 일본인들은 연일 발생하는 지진에도 은폐하는 정부 때문에 조만간 일본 열도가 정말 큰일이 날지도 모른다라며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한다면 한국 또한 간접적으로 지진 피해가 있을 것이니 한국이 도와야 한다는 황당한 여론몰이 또한 나오고 있던 것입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